안녕하세요. 이지피즈의 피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은 창작마당 사용법과 크로스헤어, 뷰모델 설정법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창작마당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 혹시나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창작마당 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스팀 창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커뮤니티 창작마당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이제 여러가지 게임에 이제 창작마당이 뜨게 될 텐데, 찾아보기에서 만약에 글옵 있을 시에 클릭해주면 들어가실 수 있고, 혹여나 이게 없으실 때가 있는데 없으실 때는 창작마당 검색에서 카운터스트라이크를 검색해 주셔가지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뭐 스킨이라든지 맵에 대해서 보실 수 있을 텐데, 이게 스크롤 내리시면 이제 인기순, 최다 구독수, 등록수는 있습니다. 최다 구독수 눌러주시고 모든 맵 보기 해주시면 이렇게 이제 많은 사람 구독한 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크로스헤어 설정이라든지 이제 에임 연습할 때 쓰는 aimbot, 그다음 뷰모델, 맵에 따라 아이템 연습, 미션 맵 이런 맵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고 싶은 맵에 구독해 주시면 되는데, 구독 방법은 그 맵 썸네일 위에 마우스 올리시면 오른쪽 아래에 이렇게 플러스 표시가 있을 텐데 눌러주시면 구독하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글옵 내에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이렇게 플레이 누르시고 창작마당 맵 들어가시면 구독한 맵들 목록이 있고 오른쪽 위에 이제 창작마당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오버레이를 통해서 창작마당이 켜지게 됩니다. 혹여나 오버레이 단축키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버레이는 Shift Tab입니다. 기본값이 Shift Tab이고, 혹시 이제 다른 값으로 바꾸신 분들은 그 단축키를 이용해서 다시 이렇게 다 사용하셨으면 오버레이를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창작마당 사용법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은 이제 크로스헤어 뷰모델 설정하는 맵을 추가하셨으면 이제 그 맵을 통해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작마당 맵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크로스헤어 먼저 알려드릴 텐데 크로스헤어 맵을 들어가줍니다. 테러와 대테러 둘 중 아무거나 하나 골라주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는 곳과 그 다음에 지금 크로스헤어 저장하고 불러오고 값들을 확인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이제 옵션에 대한 곳, 그 옆에는 이제 선수들 혹은 스트리머, 유튜버들에 대한 크로스헤어 설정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로스헤어 설정도 설정이지만 그 사용하는 사용자의 해상도에 따라서 이제 보이는 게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선수 크로스헤어 사용하고 싶으시면 해상도까지 같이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밖을 나가시면 봇들을 죽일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이제 하셔야 될 거는 share crosshair 먼저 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로딩이 될 텐데 로딩 끝나고 나면 콘솔 창에 이렇게 지금 설정된 크로스헤어 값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값들은 여러분들이 미리 복사 붙여넣기 해서 뭐 메모장이나 스티커 메모에 붙여넣기 하셔서 저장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혹여나 이제 크로스헤어 설정하시고 안 맞으시면 다시 되돌아와야 되기 때문에 이 값들에 대한 그 이전 값들에 대해서 이제 백업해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크로스헤어 설정하는 곳을 보시게 되면 위에 스타일 있으실 텐데 스타일 이렇게 써주시면 그 스타일대로 변경되게 됩니다. 스타일 0번과 1번은 이제 변경할 수 없는 crosshair고 이제 글옵에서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crosshair입니다. 그 다음 2번과 3번, 4번, 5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아는 crosshair들이고 2, 3, 4, 5가 뭐가 다르냐면 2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설정이 다르게 되어 있어서 그런데 원래 가운데 crosshair가 가만히 있는 crosshair가 있고 움직이거나 쏠 때 움직이는 crosshair가 밖에 있습니다. 그런 옵션이고 3번 같은 경우는 움직이거나 쏠 때 crosshair가 벌어지는 거고 4번은 정적 크로스헤어, 5번은 이제 쏠 때만 crosshair가 벌어지는 스타일입니다. 주로 4번과 5번을 제일 많이 사용하고 5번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쏠 때 벌어지고 줄어드는 crosshair를 보실 수 있는데 이게 완전히 줄어들었을 때가 이제 100% 이제 반동이 줄어가지고 쏘신데 그대로 맞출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걸 볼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스타일 통해서 골라주면 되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밑에 이제 세부적인 옵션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색깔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사이즈는 아시는 것 같이 이제 크로스의 길이, 그 다음 옵션은 이제 굵기에 대한 옵션이고 그 다음에 갭에 대한 옵션입니다. 사이즈와 굵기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값들을 설정해 주시면 되고 갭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렇게 크게 사용하셔도 되지만 갭을 크게 잡아주게 되면 정확한 에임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갭 값은 작게 잡아주거나 혹은 큰 갭 값을 사용하시면 닷을 추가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중간에 점 찍히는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웃라인을 키게 되면 crosshair 주변에 테두리가 잡히고 그 다음에 T-shape은 말 그대로 이렇게 crosshair를 T자로 바꿔주는 옵션입니다. 알파는 투명도에 대한 옵션이고 그 다음에 다이나믹 갭은 켜시게 되면 이게 주무기나 보조무기, 뭐 칼에 대해 crosshair 갭들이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이런 옵션을 통해서 설정 완료하셨으면 이제 색깔을 선택하시게 될 텐데, 이론적으로는 크로스헤어 색깔은 밝고 그 다음에 주변 사물에 대한 반대쪽 색, 즉 보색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선택이지만 어디까지나 이론일 뿐이지 여러분들이 가장 잘 맞출 수 있는 색깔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사람마다 색깔에 대한 인식은 다르기 때문에 뭐 어둡게 하셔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더 잘 보인다, 더 식별하기 쉽다 하시면 어두운 색 사용하셔도 됩니다. 크로스헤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감도와 더불어서 변경을 좀 자주 하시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 이전 사용했던 값들을 미리 백업해 두셔가지고 이전 값들을 찾는 그런 노고는 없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뷰모델 설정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똑같이 창작마당 맵 들어오셔가지고 뷰모델 맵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아무 팀이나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맵이 뜨게 되는데, 먼저 앞에 보이시는 거는 이제 설정하는 벽이고, 오른쪽은 프리셋, 이제 기존 설정값, 미리 지정된 설정값들이 있는 벽입니다. 여러분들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크로스헤어 했던 것처럼 show command를 보셔서 지금 현재 값을 확인해 주시고 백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왼손과 오른손에 대한 설정을 하시게 될 텐데, 여러분들이 주시안을 확인하셔서 그 주시안의 반대쪽으로 손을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주시안이 왼쪽이다 하시면 오른손잡이를 해주시면 되고, 주시안이 오른쪽이다 하면 왼쪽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디까지나 뭐 이론적인 얘기일 뿐이지 여러분들이 가장 안정감 있는 쪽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주시안을 통해서 뭐 손을 선택하는 이유는 주시안 쪽에 손이 있는 것보다 보조 시안 쪽에 이제 그 뷰모델 손이 있는 게 더 시야의 방해가 덜 받기 때문에 그래서 설정하는 거고, 오히려 만약에 시야의 방해가 덜 받긴 하지만 불안정하다 하시면 편하신 손 쪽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뷰모델 무브먼트, 이제 이렇게 양옆으로 움직이거나 앞뒤로 움직였을 때 움직이는 거에 대한 설정인데, 디폴트는 하시면 이렇게 좀 약간 동적으로 바뀌고 highest 하시면 엄청 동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lowest는 거의 움직임이 없는 상태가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브먼트가 좀 크게 되면 방해를 받기 때문에 lowest로 설정해줬고, 혹여나 이런 무브먼트 통해서 탭에 대한 정보를 얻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정보를 얻으신 분들은 원하시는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몇 줄을 보게 되시면 이제 포지션에 대한 설정을 보시게 되는데, 이제 up and down은 말 그대로 위아래 설정입니다. 이렇게 가장 위로 올리게 되면 이렇게 되고, 가장 아래에 놔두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너무 위로 올리게 되거나 좀 위로 좀 올리게 되면 이렇게 엄청 시야에 제약을 받기 때문에 가장 밑으로 설정해 좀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left right인데 이렇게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게 되면 안정감이 덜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값으로 좀 가운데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맞추셔야 좀 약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뷰모델의 핵심은 시야 그리고 안정감이기 때문에 그거에 유의하셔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orward backward는 이제 주무기를 들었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앞으로 꺼내게 되면 개머리판이 보이시게 되는데, 이제 뒤로 하시면 이렇게 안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적정한 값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FOV는 이제 forward, backward 같이 앞뒤로 보여주는 그런 값처럼 보이긴 한데, FOV 같은 경우는 그런 카메라가 좀 더 우리가 보는 시야가 좀 더 앞으로 가냐 뒤로 가냐에 대한 설정입니다. 이렇게 설정 다 해주셨으면 그대로 값이 저장되기 때문에 맵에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창작마당 사용법과 크로스헤어, 뷰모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가장 많이 보시고 영향받게 될 옵션들인데 잘 설정하셔가지고 가장 잘 맞고 안정감 있는 설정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다음 영상에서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것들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